여러분 안녕하세요. 한자 바이블의 안성열입니다. 13번째 보실 한자는 흙토자가 되겠습니다. 흙토자. 예, 앞에서 배우신 한자들로 계속해서 같이 보시겠습니다. 예, 흙토자입니다. 예, 열십자와 한일자로 구성된 한자죠. 앞에서 다 배우신 한자들의 조합으로 많은 의미들이 만들어지고 있습니다. 예, 흙토자 같이 보시겠습니다. 예, 흙토자는 삼획의 부수 한자입니다. 예, 신비스러운 한자 중에 하나죠. 예, 똑같이 생겼습니다. 한국의 한자와 중국어 한자들. 예, 흙은 이제 영어로 하면 soil이죠. 예, 흙. 중국어 발음은 삼성의 성조값을 갖습니다. 두, 두, 예, 삼성의 성조값을 갖습니다. 이 흙토자를 이제 모양으로 보시면 이렇게 이제 말씀들을 많이 하세요. 이 땅이죠. 천진의 두 번째 글자. 땅에서 뭔가 이렇게 온전한 게, 이 열십자는 이 완성, 온전함, 이런 걸 상징하죠. 이 땅에서 뭔가 이렇게 위로 완전한 게 나오게 만드는 게 흙이다. 이렇게 이제 모양적으로, 부호적으로 해석을 하는데요. 여러분, 모양도 부호의 일종입니다. 이 열십자는 열십자 신비스러운 한자죠. 전 시간에 보셨지만 이 열십자는 이 하늘과 땅과 사람의 조합입니다. 히브리어 첫 번째 글자가 그 알레프 이렇게 발음이 되는데 일이라는 뜻이거든요. 이렇게 써가지고 이렇게 내려와 가지고 중앙에서 이렇게 내려가는 게 히브리어의 첫 번째 글자거든요. 이게 하나라는 일이라는 뜻도 있습니다. 예. 근데 이게 소리값이 없어요. 이제 히브리어는 이제 22개의 이제 알파벳으로 구성이 되어 있는데요. 히브리어도 한자와 동일하게 표의 문자입니다. 예, 상형 문자이기도 합니다. 제가 히브리어를 다 마스터하지 못했지만 이 열십자나 흙토자를 보면 이 글자, 히브리어의 첫 번째 글자가 생각이 납니다. 그래서 이 한자를, 흙토자를 이제 부호적으로 해석을 해보면요.
말씀의 하나님, 이 열십자 하나님이죠. 예, 숨은 뜻. 말씀의 하나님이 이 땅에 오셔서, 예, 천지인의 두 번째 글자 땅입니다. 예, 말씀의 하나님이 이 땅에 오셔서 모든 육신 생명의 근원 흙을 만드신 의미입니다. 예. 여러분, 생명이 어디서 왔습니까? 물에서 왔습니까? <laughs> 예, 진화론이 그런 얘기를 하는데 그렇지 않습니다. 성경은 여호와 하나님이 흙으로 사람을 지으시고 생기를 그 코에 불어넣으시니 사람이 생명이 된지라. 예, 이 창세기 2장 7절에 이런 구절이 있는데, 여러분 사람은 다 죽죠. 예, 모든 생명이 다 죽습니다. 언젠가 예, 수명을 다해서 낡아지고 이렇게 해서 바래져서 죽는데 어디로 돌아갑니까? 물로 돌아갑니까? <laughs> 예, 아닙니다. 흙으로 돌아갑니다. 예, 흙에서 나왔기 때문에 흙으로 돌아갑니다. 예. 여러분 동의하세요? 예, 흙이 물이 아니라 <clears throat> 죄송합니다. 물이 아니라 흙으로 나왔기 때문에 흙으로 돌아가는 겁니다. 예, 그래서 사전적인 의미는 흙, 흙은 땅이죠. 예, 토지고, 예, 대지입니다. 그 다음에 흙먼지, 진흙, 찰흙, 그 다음에 이제 토착민 할 때, 예, 지방, 토착, 예, 그 다음에 이제 조악한 이런 뜻이 있습니다. 이 성경 구절에 보면 이 하나님을 토기장이에 비유하는 구절이 많이 나오거든요. 이 토기장이가 흙으로 뭔가를 만드는 사람이 토기장이죠. 이 흙으로 뭐 귀한 그릇도 만들고 천한 그릇도 만들고, 예, 그런 존재가 이제 토기장이, 이 토기장이를 가지고 이제 하나님의 비유를 한 구절이 있는데요. 그 말씀이 생각나는 글자입니다. 그래서 모든 생명, 육신 생명의 근원이 흙이다. 예, 물이 아닙니다. <laughs> 여러분 돌아가신 다음에 물로 가고 싶으세요? 예. 예. 흙에서 모든 만물이 나왔습니다. 예. 그 다음에 이제 그 성조값을 보면 이제 삼성의 성조값을 갖죠. 외국인으로서 이제 중국어를 공부할 때 왜 이 흙토자가 삼성이냐? 땅의 흙은 그릇과 같아서 모든 것을 받아들이고 포용합니다.
그렇죠. 그릇과 같습니다. 흙은. 대지는 그릇과 같죠. 모든 것을 포용하고 받아들입니다. 그래서 이 심플한 두 가지 개념으로 흙토자를 삼성의 성조값을 갖는 투, 아래에서 시작해서 더 밑으로 푹 꺼졌다가 다시 위로 올라가는 소리. 저는 이걸 겸손의 성조라고 부르는데요. 성조의 원리 이전 강의 있으니까 요거에 대해서 궁금해 하시는 분들은 이전 강의 동영상 하단에 링크가 있습니다. 한번 보시면 좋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제가 이제 성경 말씀을 인용을 했는데 한자 바이블이잖아요. <laughs> 여러분 문장으로 한국어 한자 한번 배워보시기 바라고요. 영어 원하시면 또 중국어 간체자, 표준 중국어 성경을 통해서 한번 흙토자에 대해서 알아보시기 바랍니다. 이 숨은 의미 때문에 제가 이걸 인용을 하는데요. 여호와 하나님이 흙으로 사람을 지으시고 생기를 그 코에 불어넣으시니 사람이 생령이 된지라. 근데 이제 한국어 성경은 이제 개역 한글은 이 생령으로 번역을 했는데요. 그 킹제임스 성경 원문을 보시면 이 생혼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리빙 소울. 이 영과 혼은 이제 성경 말씀에 의하면 별개의 존재입니다. 한자도 구분이 되어 있죠. 구별이 되어 있습니다. 이 소울은 혼을 뜻합니다. 영어로는요. 이 중국어 한자 성경에 이제 간체자 성경에 보면 여기도 이제 영으로 되어 있네요. 링, 영으로 되어 있습니다. 영을 가진 살아있는 존재, 살아있는 사람 이렇게 되어 있는데 요거는 좀 잘못된 번역이라고 봅니다. 이제 성경은 이제 모든 번역이 이제 15세기, 16세기 이렇게 종교개혁을 거치면서 이제 성경이 번역이 각국 나라 말로 됐는데 이 영혼육, 성부, 성자, 성령 이렇게 구분되듯이 우리는 이제 영혼이라는 게 한 단어죠, 한국어에서는. 근데 이제 한자나 한자를 쪼개서 보면 영과 혼, 육은 각각 별개의 존재로 이제 성경은 원래 본문에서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거는 이제 생령 이렇게 번역하실 건 아니고요. 번역이 잘못된 걸로 저는 보겠습니다. 그래서 살아있는 혼입니다. 그래서 여호와 하나님이 흙으로 사람을 지으셨죠. 아담을 먼저 만드셨어요. 생기를 그 코에 불어넣으셔서 사람이 살아있는 혼이 된 겁니다. 영이 아니고요.
여러분 어떻게 들으셨습니까? 흑토자, 열십자와 한일자의 결합인데 이 글자가 참으로 신비스럽지 않습니까? 놀라운 한자입니다. 우리 조상들이 이게 흙이다, 이렇게 가르치신 거. 이 한자를 도대체 누가 만들었는지, 노아의 후손 중에 누가 만들었을 것 같은데 너무나 신비롭습니다. 끝까지 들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